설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설 연휴를 앞두고 이재명대통령 부부가 어제는 충북 청주를 방문했습니다. 이재명대통령은 취약계층을 위한 식료품 또 생필품 지원 사업이죠. 이 그냥 드림, 그냥 드림이라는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전통시장을 방문해서 민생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이 그냥 드림 사업은 경제적 위기에 처한 사람들에게 먹거리나 생필품을 그냥 드리는 그런 사업입니다. 어, 생계 지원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이재명대통령은 그냥 드림 사업은 시민복지 사업이 아니고 굶지는 말자, 계란 훔쳐서 감옥 가는 일은 없어야 한다. 어, 그런 취지로 만들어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이재명대통령은 지난 삼 일 열린 국무회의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굶어본 사람이 얼마나 서러운지 굶어본 사람은 그것을 안다. 그래서 그냥 드림 사업을 확대하라 라는 지시를 하기도 했었죠. 어린 시절을 어렵게 지낸 경험이 있는 그런 대통령이기 때문에 취약계층의 서름을 그냥 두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사업은 이재명대통령이 경기도지사 시절에 도입한 겁니다. 이런 사업 하나하나가 국민들을 위하는 정책을 끊임없이 발굴하고 시행하고 실천하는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입니다. 그저 자기 배나 채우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 또 이상한 법규나 들이대면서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된다 라고 말만 하고 있는 앵무새 같은 그런 공직자들에게는 큰 어떤 질책이 되기도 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냥 드림 사업장 또 장애인 시설 여기를 대통령 부부가 방문을 하자 아주 그야말로 난리가 났습니다. 박수와 환호 그리고 사진을 찍느라고 북새통이었죠. 이재명대통령은 이 셀카 아주 잘 찍으시더라고요. 음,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자고 하면 대통령이 직접 휴대폰을 건네받아서 셀카를 찍는 그런 모습도 아주 보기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어, 아주 인상적으로 본 것은 어느 어르신이 어, 대통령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어, 테러를 당한 적이 있죠. 그런데 그날 어, 정말 어, 잠이 오지 않았다. 그래서 그날의 일기를 썼다 이러면서 그 일기장을 대통령에게 건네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그 일기장을 꼼꼼히 읽어보고 참 그야말로 이 회한에 젖는 그런 모습을 잠깐 보이기도 했죠. 이 어르신은 대통령이 이렇게 건강하고 건강하셔서 대통령까지 당선이 되고 또 충주까지 이렇게 오셔서 직접 만나니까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하시더라고요. 음, 대통령은 아주 밝은 모습으로 대하긴 했지만 잠시 침묵이 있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그날 어떤 그런 것들이 좀 생각이 나서 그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이제 전통시장, 무학시장을 찾았죠. 뭐 황태포도 사고 시금치도 사고 또 뭐 도라지도 이렇게 먹어보고 그러던데 그 돈을 다 또 김혜경 여사가 내더라고요. 옆에서 보니까. 아, 말 그대로 전통시장에서는 김혜경 여사의 인기가 정말 하늘을 찌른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뭐 대통령 인기야 뭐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이 상인들과 주민들이 김혜경 여사를 둘러싸고 덕담을 나누고 서로 사진을 찍는 모습, 아주 보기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어, 어제 또 시장 안에서 대통령은 또 국밥을 드시더라고요. 엊그제 통인시장에서도 국밥을 드셨는데 어제도 음, 충주 무학시장에서 어, 여러 시민들과 함께 국밥을 함께 어, 점심으로 어, 드셨습니다. 대통령이 이런 민생 행보를 하면 어, 그 외 지자체장들도 대부분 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어, 전통시장이나 작은 어떤 그 식당을 찾아서 시민들과 함께 식사도 하고 대화도 나누고 하는 게 필요하죠. 그런데 우리는 기초의원만 돼도 그저 한정식이나 찾으면서 럭셔리한 식사만을 즐깁니다. 아, 그런데 시민들과의 스킨십은 매우 중요하죠. 이런 것들은 이재명 대통령한테 배워야 됩니다. 뭐 다들 법카를 쓰니까 그러는 모양인데 법카를 쓰다 보면 아무래도 좋은 한정식 집으로 가고 싶고 룸이 있는 곳에서 자기들끼리만 즐기고 싶겠지만 정치인은 그러면 안 된다. 이재명 대통령의 이런 모습들을 좀 닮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충북 청주, 충, 충주죠, 충주. 여기가 뭐 그렇게 민주당의 호의적인 그런 지역은 아닌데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의 인기가 어제는 정말 너무너무 좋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어, 국정수행도 아주 잘하지만 또 민생을 찾아서 민생 현장에서 직접 시민들과 국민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하는 모습, 이런 것들이 자꾸 이렇게 보여지고 그래서 그런지 아주 대통령의 인기는 하늘을 찌릅니다. 어, 요즘 여론조사를 했다 하면 그냥 계속 음, 상승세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어제 한국사회여론조사, 아, 한국사회여론연구소 여기에서 이월 이 주차 정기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음, 구일과 십일 전국 성인 남녀 천사 명을 대상으로 했죠. 표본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서 잘하고 있다 하는 평가가 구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여론조사는 갤럽이 다르고 리얼미터가 다르고 우리가 주로 보고 있는 또 지표조사가 각각 다르죠. 그런데 이전 조사보다 이 동일한 기관에서 이전 조사보다 몇 퍼센트가 올랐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리얼미터는 좀 짜죠. 그래서 오십삼, 사 퍼센트 나오면 최고로 나오는 것이 되고, 또 지표조사는 육십일 퍼센트에서 육십삼 퍼센트 정도가 나오죠. 갤럽 역시 육십 퍼센트대입니다. 그런데 이 한국사회여론연구소 역시 음, 대개 오십 퍼센트대였습니다.
오십 퍼센트 중반대를 쭉 이어왔었죠. 그런데 이번 조사는 구 점 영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다. 그게 중요한 것이죠. 육십일 퍼센트는 뭐 별로 중요한 수치는 아니고요. 구 퍼센트가 올랐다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어, 그리고 부정평가 역시 구 퍼센트가 내렸습니다. 아, 그래서 부정평가를 했던 사람들의 구 퍼센트가 긍정평가를 하고 있다. 그래서 육십일 퍼센트를 기록했다는 겁니다. 국정운영 중에 가장 잘하는 분야가 뭐냐라고 물어봤더니 역시 경제회복. 오늘 아침에도 코스피가 오천사백을 뚫었습니다. 사상 최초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이재명 대통령 시대에 일만 포인트를 찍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입니다. 그런데 아이, 그게 허황된 거야. 어떻게 만을 찍겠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추세로 보면 지금 오천에서 오천에서 오천사, 어, 오천이 지난 이십이일이었잖아요. 그날이 이제 정청래 대표가 갑자기 합당 발표해가지고 합당 추진 발표해가지고 그 뉴스가 묶여 이, 이 덮여버렸긴 했습니다만 지난달 이십이일에 오천을 찍었는데 벌써 오천사백을 오늘 찍은 것. 이것을 국민들이 이제 인정하기 시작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경제 회복을 하는 데 있어서 이재명 대통령이 가장 잘한다라고 국민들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외교안보 십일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복지노동도 잘한다 하는 분야로 국민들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정당 지지율 역시 더불어민주당이 이전 조사보다 오 점 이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사십육 점 일 퍼센트, 국민의힘은 오 점 영 퍼센트로 급락했습니다. 뚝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퍼센트가 나왔네요. 격차는 십팔 점 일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또 여기에서는 또 이 윤석열이에 대해서 지금 사형이 언도가 됐죠. 구형이 됐죠. 그런데 구형대로 사형이 선고돼야 되느냐라고 물어봤더니 무려 오십 점 팔 퍼센트가 윤석열이는 사형이 맞다. 이전보다 사 점 삼 퍼센트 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무기징역으로 그냥 감형하는 게 좋겠다 하는 사람은 이십구 점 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재판부가 지귀연이가 십구일 날 재판을 하고 이십삼 일자로 가지요. 이십삼 일이면 다른 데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구일 날 반드시 윤석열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가야 된다. 이런 것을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이재명 대통령이 일 잘하고 이재명 일 잘하는 또 이재명 대통령을 국민들이 다 인정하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좋은 이야기를 하다가 또 좀 안 좋은 이야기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음, 지금 당청 관계의 갈등, 이게 시초가 어디였느냐. 그러면은 이 전부터 좀 그런 일들은 있어 왔지만, 어, 이제 그야말로 이 당청 갈등에 기름을 부은 사건이 이 차 종합특검 여당 추천 후보 그 문제였죠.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오일에 이 차 종합특검의 특검을 민주당이 추천한 인사가 아니라 조국혁신당이 추천한 변호사를 특검으로 임명을 선, 아, 선택을 했습니다. 매우 예상 밖 결론이기는 했죠. 아니, 대개는 민주당이 추천한 사람을 해야 되는데 조국혁신당이 추천한 인사를 음, 선정을 했다. 이건 뭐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민주당이 추천한 이 인사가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을 변호한 적이 있는 전준철 변호사였습니다. 그러니까 김성태 쌍방울 회장은 누굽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북한에다가 돈을 갖다 주는데 내가 돈을 댔다라고 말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을 그야말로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죠. 감옥에 보내려고 했던 사람이죠. 그런데 그 사람을 변호한 사람이 바로 전준철 변호사다. 그런데 그 전준철 변호사를 추천한 사람이 추천한 곳이 집권 여당이고 그 사람이 바로 이성윤이다. 지금 최고위원을 하고 있는 이성윤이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대통령이 약간 그 좀 불쾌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청와대 내에서도 매우 부적절하다 이러면서 이제 조국혁신당이 추천한 인사를 음, 선임을 했는데 정청래 대표가 즉각 사과는 했습니다. 그리고 잘 몰랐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전준철 변호사의 경력에 대해서 몰랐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민주당 내의 인사 시스템이 부재하다 하는 것을 스스로 인정을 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 여기까지는 뭐 이전에도 다 아는 이야기고요. 문제는 청와대 관계자가 이 추천을 주도한 이성윤 의원에게 아, 전화를 한 사람이 있다. 청와대에서. 누구냐? 바로 이제 민정비서관이 했다. 전준철은 좀 이상하지 않아요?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런 류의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한 두 번이나 이성윤 최고에게 전화를 했다는 겁니다. 청와대 관계자 발로 어, 이야기가 나왔으니까요. 그런데 그것을 음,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반대 의견을 피력을 했는데도 이성윤 최고는 그것을 그냥 밀어붙였다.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 거죠? 이성윤 의원은 청와대 민석, 민정수석실과 소통을 한 적은 있다. 그러나 전준철이가 부적절하다라고 청와대에서 말은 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보입니까? 그 정도 전화를 해서 어떤 조율을 하면 청와대가 거기에서 전준철은 안 돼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전화를 두 번씩이나 했을 때 청와대가 그렇게 굳이 이야기를 할 필요는 없죠. 민주당이 비민이 알아서 하겠느냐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니까 전화를 두 번이나 했고, 그러면 민, 민주당에서는 좀 더 그것을 살펴봤어야 되는데 그걸 살펴보지 않았다. 그런데 이성윤이는 청와대 민정비, 민정비서들과 내가 전화는 했는데 청와대에서 전준철은 안 된다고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그냥 전준철을 추천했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을 청와대로 올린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바보입니까?
그렇게 맥락을 읽지 못하고 정무적 감각이 떨어진다면 그런 사람이 어떻게 정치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민주당에서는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전준철이가 쌍방울에 김성태 변호했다는 것을 언론을 통해서 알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입니다. 그러면서 뭐 이런 보도를 한 것은 명백한 허위다. 또 저에 대한 인격 모독이다 라고 이성윤 최고는 이야기를 하고 있던데, 쌍방울 변호인 일용 문제도 언론을 통해서 알 정도면 아무 전준철에 대한 어떤 것도 모르고 있었다는 이야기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사람을 추천을 하면 안 되죠. 이렇게 되면 이 차 종합특검을 오히려 민주당이 무력화시키려고 그러는 것 아닌가 하는 의심까지도 받게 되는 겁니다. 이성윤 최고가 하고 있는 작태를 보면 지금 그렇죠. 본인에 대한 뭐 나에 대한 인격 모독이라느니 허위 보도라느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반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허위 사실이고 인격 모독이고 그런 것 자체하고 정치인이 그런 문제를 이 정도 문제를 키웠으면 일단 반성하고 사과부터 해야 되는 게 맞죠. 그 다음에 인격의 문제는 나오는 겁니다. 인격은 모르겠습니다. 뭐 인격이 모독이고 뭐 얼마나 인격이 고매하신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일을 벌여서 당청 간의 갈등을 불러온 사태에 대해서 이성윤 최고가 사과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것도 모르면서 왜 추천을 합니까? 모르고 추천했다면 무능한 거잖아요. 알고 추천을 했다면 청와대 물매기는 것이고, 어? 그런데 이 뭐 갑자기 어? 허, 명백한 허위니 뭐니, 허위라는 사실을 밝히기, 밝히려면 통화했던 두 개의 두 번 통화했다는 그 통화 내역을 까세요, 그냥. 요즘 다 핸드폰 녹음 되잖아요. 삼성 갤럭시 쓰면은 앱 안 깔아도 다 녹음됩니다. 그러면 그 녹음 까면 되는 거지. 그런데 녹음은 까지 않고 명백한 허위 보도다라는 말만 하고 있으면 국민들은 그렇게 믿지 않죠. 무슨 저희가 있는 거 아니야? 이성윤 최고가 왜, 왜 저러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일부 이런 사태가 이렇게 막 불거지면서 일부 언론에서는 이와 관련해서 뭐 대통령이 격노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던데, 이재명 대통령이 무슨 격노하는 사람입니까? 그리고 그런 일에 격노해야 될 일도 아닙니다. 사실은 그 뭐 경, 아니 그냥 뭐 조국, 조국 당에서 한 거 하면 되죠. 다만 민주당이 한 게 매우 부적절한 것이죠. 그런 부분에 대한 서운함은 있겠죠. 그러니까 강훈식 비서실장이 분명히 밝혔습니다. 대통령이 격노한 적은 없다. 그리고 격노를 하는 스타일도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성윤 최고는 그냥 나는 억울해요. 허위보도예요. 내 인격 모독이에요. 라고만 말하지 말고 명백한 사실을 그냥 밝히면 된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이성윤 최고를 비난하는 일도 멈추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일단 사과부터 하세요. 제가 볼 때는 사과부터 제대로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명 헛발질하는 의원이 또 있죠. 강득구 최고위원입니다. <clears throat> 민주당 강득구 또 최고위원들이 자꾸 이렇게 사고를 칩니다. 뭐 친명을 자처하는 분이던데 음, 민주당 강득구 최고위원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지방선거 이후에 합당을 하자는 것이 대통령의 바람이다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랬다가 그냥 비싹해버렸죠. 내용은 강득구 최고위원이 홍익표 수석을 만났다. 근데 통합에 대한 대통령의 입장은 찬성이라면서도 지방선거 이후 합당을 하고 전당대회는 통합전당대회로 했으면 하는 것이 대통령의 바람이다 라고 썼습니다. 합당을 둘러싸고 당내 갈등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었는데 이런 글을 올린 겁니다. 물론 이 글은 이 분 만에 삭제가 됐다고 그러죠. 강득구 최고는 의원실 내부의 실수였다. 사실과 전혀 부합하지 않는 글이다 라고 해명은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글은 보좌관이 쓴 글이다. 그러니까 나는 모른다. 보좌관이 쓴 것이 부적절해서 내가 삭제하라고 했다 라는 것을 지금 해명이라고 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일을, 대통령의 뜻을 이야기하는 중요한 일을 강득구 모르게 보좌관이 썼을까요? 그 보좌관이 국회의원보다 더 높습니까? 국회의원보다 높았던 사람은 명태균이밖에 없어요. <laughs> 명태균이밖에. 김영선이 세비 반띵하고 김영선이를 자기 집 하인 부리듯 했던 사람은 명태균이밖에 없다니까. 그럼 보좌관이 명태균급입니까? 강득구는 명태균에 의해서 끌려다니는 국회의원입니까? 지금 강득구 최고위원이 합당에 반대했다가, 지방선거 전 합당에 반대했다가 그것이 관철되니까 약간 뭐 업이 좀 돼 있는 것 같아요. 본인이 그냥 대단한 걸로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본인이 대단하다면, 진짜 대단하다면 입 조심하고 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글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보좌관이 썼다고요? 이럴 때 개풀 뜯어먹는 소리라고 그래요. 예? 아주 부적절하죠. 보좌진은 국회의원과 한 몸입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의 지시가 없이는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선제적으로 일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저도 국회 오래 출입했습니다. 보좌관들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 있습니까? 없습니다. 어? 이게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지금 꼬리 자르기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은 부적절하죠. 이런 것들이 진짜 보좌관 갑질인 거예요. 그 보좌관 입장에서는 누군가는 지금 뒤집어 써야 되는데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 보좌관이 그 글은 썼을 수 있죠. 나는 썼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의중은 강득구 의원이 불러준 대로 썼겠죠. 워딩 그대로 썼겠죠. 그런데 보좌관이 썼다. 보좌관이 썼다. 맞습니다.
그러면 그 생각이 보장한 생각이냐 하는 것이죠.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어? 대통령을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친명을 자처하는 이런 최고위원마저 대통령의 뜻 운운하면서 대통령을 정쟁의 한가운데로 끌어들이면 안 된다 하는 겁니다. 너는 너 네 일이나 잘하고 대통령 뜻 운운하면서 어지럽히면 안 됩니다. 지금 친명이니 친청이니 이런 게 지금 중요합니까? 그런 게 있습니까? 있죠. 있기는 뭐 내가 아예 없다라고는 말하지 않겠지만 친명을 자처한 국회의원이라면 더더욱 조심해야 되는 거잖아요. 국민의 귀와 눈을 가리는 이런 망동 이런 것은 멈춰야 한다. 청와대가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합당은 양당이 알아서 할 일이다라고 딱 선을 그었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서 엄중하게 사실은 경고를 했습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이. 청와대나 대통령의 뜻을 말씀하실 때는 신중히 해 주실 것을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라고 했습니다. 똑바로 일을 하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무서운 이야기예요, 사실. 정중히 요청드린다 라고 했을 때는 정중히 요청한 게 아니에요. 그건 다 잘 알겠죠. 일단 뭐 해프닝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만 조국혁신당 입장에서는 좀 상당히 파장이 있는, 있을 수 있는 내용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지금 가이드라인을 준 것처럼 돼버렸지 않습니까? 강득구 때문에, 강득구 최고위원 때문에 대통령이 욕을 먹어야 됩니까? 당신이 뭔데? 뭘 도와준 적이 있는데? 뭐 요즘 국회의원들 친명 자처하는 사람들 자기들이 대통령 만든 줄 아는데 대통령은 국민들이 만든 겁니다. 최고위원들 그리고 친명 의원들 보고 안 찍었어요. 이재명 대통령 한 명 보고 찍은 겁니다. 건방들 떨지 마시라. 지금 좀 약간 다들 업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지금 천지 모르고 까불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까불 때가 아니다. 일이나 하시라. 입법 속도가 느려서 대통령이 일을 못하겠다고 하고 있는 마당에 이런 쓸데없는 짓거리들이나 하고 있으면 안 된다. 강득구 최고위원이 노리는 건 있죠. 나 대통령과 이렇게 친해. 어? 홍익표 수석이 나한테 와서 이야기했어. 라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 아닙니까? 자기 선거에 이용해 먹으려고 그런 거잖아요. 아주 못된 행동들이죠. 지금 벌써 국민의힘에서는 탄핵 사유다라는 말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 탄핵 사유는 아니지만 이게 되겠습니까? 강득구 최고도 사과해야 돼요. 길게 사과하십시오. 진짜 이건 이런 분란을 자초하면 되겠습니까? 참으로 답답한 인사드립니다. 응? 합당에 반대해온 강득구가 합당에 대해서 대통령 뜻이 어떠고 저쩌고 하는 거. 이 말이 됩니까? 이런 것이. 대통령 팔만 팔아먹지 마세요. 이걸 명팔이라 그래, 명팔이. 어? 명팔이로 정치할 겁니까?
대통령 팔면서 대통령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하는 자들이 있다. 아주 못된 자들이다. 또 대통령과 정면으로 맞서려고 하는 여당 의원들이 있다. 아주 못된 자들이다. 이 자들은 당원들이 그리고 국민들이 심판을 할 것으로 봅니다.